요즘 농촌의 골칫거리, 병해충 방제 작업. 농민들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는데요. 그런데 이때 농민들에게 나타난 비행물체의 정체는?
아니, 아니다.
아니, 저거 왜 하는 겁니까?
저 시기만 되는 기지 만들고 고생을 하고 그래.
고단한 약제 작업을 한방에 해결해줄 해결사, 농업도 과학이다. 오늘의 주인공 무인 방제 헬기입니다. 한창 방제 작업 중인 경남 밀양을 찾았습니다.
오, 저 무인 헬기가 방제 작업을 한다는 거죠?
네, 아주 늠름하죠. 밀양 농협에서는요, 작년부터 헬기 2대를 도입해서 방제 작업에 사용하고 있다는데요.
우리 농촌이 갈수록 이렇게 고령화가 되고 또 일손이 아주 부족하고 또 일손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구입을 해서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
농약 살포를 목적으로 제작된 이 헬기는 아담한 체구가 특징입니다. 귀엽죠?
농업용 무인 헬기는 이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. 고도가 높게 되면은 정밀 방제를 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남의 논에 이제 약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. 그와 더불어서 이제 비산에 이제 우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농업용 무인헬기 콤팩트한 사이즈로 작게 만든 이유가 그런 부분 때문에 작게 이제 개발이 된 겁니다.
오.
네, 크기는 작아도 성능은 월등한데요. 방제할 약제를 기체에 투입하고 이륙할 준비를 합니다.
네, 네, 이제 떠오르네요. 네. 근데 실제로 농민들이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?
네, 이 농가에 도입된 무인방제 헬기를 사용한 후부터요, 약제의 양을 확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.
아, 경제적이군요.
하향풍으로 인해서 대상 작물을 이제 적당히 흔들어줍니다. 그러면서 벼 잎에 앞면과 뒷면, 뿌리 밑둥까지 침투해서 멸구나 도열병에 대한 효과가 그렇게 좋습니다.
약을 조금만 뿌려도요.
네, 프로펠러가 일으키는 바람이요, 농작물 사이를 이렇게 벌려놓아서 뿌리까지 약제가 잘 흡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바람이. 네.
오, 농민도 소비자도 좋은 거네요.
네, 최첨단 효자의 등장입니다.
약을 조금만 치니까요.
생각 잘하셨는데요. <laughs>
두 번째, 농민이 직접 방제할 때와는 속도부터 차원이 다른데요. 평균 시속 17km로 1시간에 무려 축구장 10개와 맞먹는 넓이 10헥타르를 작업할 수 있답니다.
<gasps> 오.
우리가 하면은 하루 종일 해야 되는데 10분만 하면 끝나뿐네.
이야, 이 바쁜 농사철엔 꼭 필요하겠네요.
네, 그 노동시간이 무려 90%나 줄어든다고 합니다. 특히 나이가 많은 농민들에게 인기가 아주 좋습니다. 무인방제 헬기는 지자체에서 구입해서 공동방제를 시행하는데요.
헬리콥터, 헬리콥터, 헬리콥터 주소.
방제비는 농협에서 지원하고 농민들은 약제비만 지불하니까 비용 부담도 확 줄었다고 합니다.
예, 접수 잘 됐습니다.
농약 치기 힘든데 그냥 뭐 돈만 주면 되니까네. 참 편리하네 이거.
억수로 좋습니다. 농민들 살만합니다.
네.
노동시간도 줄이고 비용 부담도 줄일 수 있는 무인헬기 방제 더욱 확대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같은 바람입니다. 어르신들이 그렇게 좋아하신다면서요?
네, 반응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. 현재 전국적으로 한 140여 대가 보급되어 있는데요. 그 수요가 점점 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. 농민들이 보다 좋은 혜택을 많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